안녕하세요. 행복씨앗입니다. 오늘도 우리 시장에서 상한가 간 종목들을 수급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먼저 여러분들께 주의사항 하나 말씀드릴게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 급등주 매매를 권하지는 않습니다. 어, 그래도 이렇게 분석해 드리는 이유는 많은 분들께서 급등주 매매를 많이 하시기 때문에요. 투자자 주의 환기 차원에서 이렇게 다뤄드리는 겁니다. 어, 급등주는 대부분 재무상태가 불량한 기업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유상증자, 감자, 상장 폐지 등과 같은 일을 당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거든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주식 투자 오래 하시고 싶으면은요, 급등주는 가능하면 매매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께서는 장기 투자를 통해서 복리의 마법에 기대시는 것이 좋아요. 그래도 내가 꼭 급등주를 한번 매매해 봐야 되겠다 싶으시면 어, 잃어도 되는 소액으로 재미삼아 접근하시는 것을 권합니다. 자, 본격적으로 말씀드리기 전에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 시장에서 상한가 간 종목은 이렇습니다. 어, 이 중에서 우선주 제외하고 상장된 지 얼마 되지 않는 종목들을 제외하면 어, 진흥기업과 나이벡 이 두 종목이 있습니다. 자, 이 두 종목 차트부터 먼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지금 보이는 것은 진흥기업의 차트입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그냥 차트를 딱 볼 때 그냥 수급 분석이고 뭐가 할 필요도 없고요. 그냥 이런 종목들은 접근하지 않는 것이 좋아요. 왜 접근하지 않는 것이 좋냐고 하면은 어, 차트 모양이 이렇게 급등을 했다가 급락하기를 반복하는 거 있죠. 급등했다가 급락하고, 어, 급등했다가 급락하고, 급등했다가 급락하고, 급등했다가 급락하고, 이런 종목들은 어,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세력들이 굉장히 지저분하다는 겁니다. 이 기업이 나쁘다는 게 아니고요. 여기에 개입되어 있는 주포들이 지저분한 세력이다 이 말이에요. 그냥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사람들 막 가지고 노는 거예요. 그래서 놀림 당하기 싫으면 이런 종목들은 안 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 나이벡이라는 종목은 진흥기업보다는 조금 낫지만 그래도 이런 종목도 잘 보시면 이렇게 급등했다가 이거는 당일치기로 빼먹는 세력이 있어요. 당일치기로. 그죠? 어, 당일치기로 이렇게 빼먹는 세력들이 있기 때문에 어, 이 종목도 그렇게 매매하기 좋은 종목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일단 현금 흐름부터 한번 봅시다. 자, 진흥기업 같은 경우는 음, 건설업입니다. 예전에 이천칠 년도, 팔 년도, 구 년도 참 시끄러웠죠. 보면은 회사가 굉장히 돈을 벌지 못하니까 외부에서 자금 조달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어, 그러다가 이 회사가 어, 효성으로 넘어가고요. 지금은 효성중공업에 넘어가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 그래도 효성그룹으로 넘어가고 난 다음에 조금 나아졌습니다. 예전보다는 어, 이렇게 이 당기순이익도 조금 나기 시작하고요. 어, 또 그리고 영업활동도 여전히 적자로 보지만 예전보다는 많이 나아졌습니다. 이익을 볼 때도 있어요. 그죠?
또 그리고 외부 자금 조달도 예전보다는 훨씬 덜하죠. 일단 회사 재무 상태는 상당히 개선되었다고 볼 수가 있고요. 어, 그런데 일단은 그래도 최근에 영업활동 보면은 어, 이렇게 아직은 영업활동으로 돈을 못 벌고 회사 자산을 팔고 있습니다. 물론 당기순이익이 회사 자산 팔아서 나는 거지만은 음, 그래도 당기순이익은 조금 나고 있어요. 여튼 이, 지금 현금 흐름 자체를 볼 때는 그렇게 접근할 만한 매력적인 위치에 있는 것은 아니죠. 어, 그래서 관련 기업을 그 진흥기업 관련 뉴스를 찾아보니까 아, 그렇더라고요. 어, 효성그룹이 이천팔 년에 구백삼십일억 원에 이제 인수를 했습니다. 이 회사를. 그, 그 이후에 상당 안 좋다가 이제 최근에 많이 개선이 되었는데, 어, 이천십칠 년부터 흑자 전환에 성공했고요. 아직은 뭐 그렇게 흑자 규모가 크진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렇게, 어, 상한가 간 것은 지금 올 일월 달에 있잖아요. 워크아웃에 졸업을 했습니다. 칠 년 만에. 그래서 이 채권단이 이 채권단 보유 주식을 판다고 합니다. 어, 그렇다 보니까 어, 지금 이 상한가를 가게 된 거예요. 어, 기업을 보면 뭐 대충 이런 내용을 가지고 있어요. 여튼 이 진흥기업 자체는 아직은 조금 접근하기 그런데 일단 수급 분석표 잠시 좀 봅시다. 자, 진흥기업 수급 분석표를 잠시 보면은 어, 개인 투자자들 비중이 상당히 크죠. 이번에 채권단들의 물량이 어느 정도 어떻게 갈는지도 모르겠습니다만은 아직은 이렇게 시장에서 큰돈 굴리는 이 세력들이 어, 관심을 가지지 않아요. 만약에 정말로 이 종목이 좋다면은요, 누차 말씀드리지만 어, 세력들이 그냥 놔둘 리가 없어요. 우리 보고 어, 사라 안 하고 자기들이 먼저 살 거예요. 어, 그런데 저렇게 관심이 없다는 것은 어, 아직은 이 종목은 접근하기 좀 어렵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겠죠. 어, 그리고 다음에 나이벡 한번 살펴보면, 자, 이 나이벡 같은 경우는 현금 흐름표를 보고 저는 솔직히 좀 깜짝 놀랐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보세요. 이천십일 년도에 이 회사가 상장이 되어서 이천십구 년입니다. 팔 년 정도 이만큼 기간이 흘렀습니다. 팔 년 동안 거의 돈 번 적이 별로 없어요. 계속 적자였습니다. 회사가 돈을 못 벌다 보니까 이렇게 재무적으로 조-, 그 돈을 조달했는데 이게 대부분 유상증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외부에서 돈을 빌렸다 이 말이죠. 아니면 투자를 받거나. 그런데 제가 깜짝 놀란 것은 그렇게 재무적으로 외부에서 유상증자를 해서 받은 돈을 가지고 거의 대부분을 갖다가 이 투자에다가 다 투입을 하는 거예요. 투자 비용이 뭐 거의 대부분이라고 봐도 될 만큼 투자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 당기순이익은 계속 이익을 낸 적이 없어요. 뭐 거의 대부분 딱 한 번 있네요. 거의 대부분 다 적자를 봤는데 투자를 엄청나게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사람이, 이 대표자가 저 현금 흐름표를 봤을 때 정말로 대단한 사람이다. 회사가 돈을 벌지 못하는데도 외부에서 끊임없이 자금 조달을 해서 저렇게 투자에다가 목을 매는 사람이 과연 누구일까 조금 궁금했습니다. 궁금해서 어, 이분 검색을 해봤죠. 대표자 검색을 해보니까 예전에 대학교 서울대학교 교수를 하시던 정종평 교수님이신가 봐요. 지금 대표이사하신데요. 어, 이분께서 쭉 이력을 보면은 어, 치과대학교 교수로 계시다가요, 회사를 창업을 해서 어, 이렇게 지금 현재까지 운영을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저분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회사를 창업하고 이익을 낸 적이 없습니다. 이렇게 이익을 낸 적이 없죠. 그런데 외부에서 돈을 끌어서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투자에 매진할 수 있다는 그 추진력이 정말 대단하다, 어, 존경스럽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또 하나 제가 궁금했던 것은 과연 이 회사가 어떤 일을 하기에 저렇게 추진력을 가지고서 일을 갖다가 몰두할 수 있는가, 이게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기업도 한번 잠시 살펴봤습니다. 어, 나이벡 기업을 잠시 살펴보니까 일단은 이 나이벡이라는 회사는 보시면 회사가 별로 재무 상태가 좋지 않다 보니까 유상증자 이런 이야기 많이 나옵니다. 그죠? 뭐 단기 차입금 이런 건 무조건 나오고요. 또 그리고 이래 공매도라 해서 당일 당일 치는 이래 얍삽한 참 그 돈벌이 하는 세력들도 들어가 있어요. 여러 일이 있고, 또 내부, 내부적으로 보면 지금 오늘 이렇게 상한가 간 것은 빅파마하고 신약 개발 소식이 들어왔다. 뭐 글로벌 톱 파이브로 불리는 빅파마와 신약 후보 물질 개량을 통해서 뭐 이렇게 이야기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 여러분들 제가 말씀을 드렸죠. 신약 후보 물질 발굴한다 뭐 이야기한다면 요 단계입니다. 큰 회사하고 요거 한번 해본다는 거예요. 이 회사에서 어떤 기술이 있는데 아, 그게 될 건지 안 될 건지 큰 회사하고 요 정도 타진해 본다는 거예요. 앞으로 갈 길이 굉장히 멀죠. 그래서 요거 한번 타진해 본다니까 상한가 간 겁니다. 그래서 아직은 뭐 이 위치가 요 정도라는 것을 일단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자, 일단 보면은 회사에서 지금 어, 펩타이드 융합 소재 기반으로 어떻게 뭐 한다 이런 이야기가 자주 있어요. 그래서 제가 궁금한 게 바로 이겁니다. 하나는 대표자님이 궁금했고, 하나는 펩타이드 융합 소재 기반 뭐 재생치료 저 기술이란 것이 뭔지 궁금했어요. 그래서 아직 이건 제가 오늘 잠시 본 것이 돼 가지고 저 기술에 대해서 저도 자세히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관련해서는 제가 좀 더 공부를 해서 여러분들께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여튼 이 나이벡이라는 회사의 대표자님도 대단하고, 또 그리고 이렇게 끌고 갈 수 있는 그 추진력과 그 기술력이 뭔가 있을 것 같긴 해요. 하지만 어, 현재 재무 상태로 봐서 어, 들어갈 만한 상황은 아닙니다. 지금 회사가 뭔가 하나가 믿는 구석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오랜 기간 기술 개발에 투자를 하고 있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들어가면 뭘 하냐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신약 개발 과정이 이렇습니다. 굉장히 길기 때문에 이 단계예요. 아직은 이 단계입니다. 이 단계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께서 온몸을 불살라야 될 겁니다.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유상증자라든지 돈을 좀 투자를 해야 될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도 뭐 될지 안 될지는 일단 몰라요. 그래서 그 기술에 대해서 제가 한번 연구를 해서 올려드리긴 올려드릴게요. 네, 지금 접근하기는 조금 그렇죠. 자, 일단 수급 분석표를 잠시 보면, 아, 뭐 이건 정말로 뭐 텅 비었죠. 어, 기관 투자자들이 관심이 없어요. 어, 관심 자체가 없고요. 그냥 개인들이 조금 들어가 있는데, 그나마 이 종목에서 공매도가 나온다는 것은 그 우매한 개인들 데리고 장난치는, 그것도 뭐 긴 기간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당일 당일 장난치는 얍삽한 놈들이 들어가 있다 이 말이에요. 그게 좀 안타깝긴 하죠. 어떤, 물론 저분께서, 교수님께서 회사를 창업하지 않았더라면 그 경력을 봤을 때 편안하게 사실 분 같아요. 편안하게 사실 분 같은데 뭔가 꼽히는 것이 있어서 저렇게 도전 정신을 가지고 오랜 기간 뭔가 만들어 보려고 노력하고 계시는데, 어, 거기 들어와서 돈 장난하는 이런 사람들이 있다 이 말이죠. 어, 그 부분은 참 안타깝긴 하죠. 그래서 이 부분도요, 이 나이벡이라는 회사도 일단은 투자하기는 좀 그래요. 하지만 제가 하나 약속드리는 것은 어, 여기 이 회사에서 펩타이드 융합소재 기반 재생치료 뭐 특허도 냈다 그러네요. 자, 요거는 제가 따로 공부해서 한번 올려드릴게요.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공부해 볼 필요는 있겠어요. 일단 오늘 살펴보니까 어, 매매할 종목은 오늘도 없습니다. 그냥 진흥기업도 아직은 들어가기 그렇고요. 어, 특히 나이벡 같은 경우는 뭐 경영자분도 좋아 보이고, 또 그리고 오랜 기간 그 추진력도 대단해 보이고, 또 가지고 있는 기술력도 조금 궁금하긴 한데, 그래도 투자의 관점으로 냉정하게 생각해 보면 지금 들어갈 만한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조금 주의하시는 게 좋겠어요. 자, 이상입니다.